2편입니다. 나는 트롤과 월업 맞기. 아, 무슨 칼들이. 어이, 잠깐만. 이렇게 월업해가지고 월업해가지고 월업하고 월업하고 월업하고. 어, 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아니, 트롤들이 너무 많아요. 저기 밑에 칼을. 오. 어이, 저기. 아, 이거 회오리구나. 이렇게. 아야야. 아야야. 아, 저 트롤. 가만 있었던 거. 뭐야, 이미 다 끝내? 왜 이렇게 쉽지? 저는 트롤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는 사람들을 위해 준비합니다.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칼! 응? 이게 무슨 공간이 옆으로 가세요? 잠깐만, 어디야? 아, 네. 이상한 개, 이상한 오라래. 월업해가지고 월업해가지고 월업해. 아야, 아우, 이거 금방인 것 같아. 아. 알겠다. 아, 이거 스폰 포인트구나. 어쨌든 이거는 조금 쉽다는 싸고. 어, 잠깐만, 잠깐만. 에, 에. 예, 아, 여기가. 예! 이 녀석들. 내가 혼쭐을 내주지. 아! 내가 혼쭐을 내주마. 됐어. 아, 저기 있고. 어디서 우리? 뭐야, 또 누구야? 우리 남둥이들을 죽이는 저 녀석! 오, 난 맞서 싸운다. 남둥이들을 위해. 에, 에, 에. 어디서 나한테? 하하. 남둥이가 죽였네. 아우, 샤. 우리 남둥이들을 죽이다니. 용서할 수가 없어.
뭐야, 저 녀석. 우리 남둥이들을? 아니, 저기 초콜릿, 뭐야? 아니, 너야? 아니, 어디서 반말을 해? 아, 갑자기 남둥이들을 죽이고 싶어지는데. 기분 탓이겠지? 랄랄랄라바. 치킨. 뭐야, 누구야? 슬랩. 아, 뭐야. 예. 쟤야? 아, 쟤야? 어? 너야? 와, 또 있어? 어디야? 쟤를 한번 의심해봐야. 아, 쟤구나. 뭐야, 누구야 또? 아, 오, 난 안 죽였다. 몰른 척. 실수를 했다. 돼지, 누가 돼지 죽였다. 누구야? 아으, 저 로봇이네, 로봇. 누가 돼지, 나를 돼지 죽었어. 이렇게 떨어지고, 그런 다음에 어디 있어? 우리 남동이들을 죽인 죄. 우리 남동이들을 죽인 죄. 좋았고.
또 왔네, 이 녀석. 진짜. 저 로봇 제가? 응? 내가 한 발 더 잠깐. 야! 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깼기 때문에 안녕히.